우리가 출근을 하거나 볼 일이 있어서 밖에 나가기 전에 거울 앞에 내 자신을 비춰보면서 어, 얼굴과 머리를 매만지기도 하고 또 옷매무새를 고쳐서 어, 나가는 것처럼 오늘 팔월의 이 성찬 앞에서 나의 생활과 신앙을 비춰보고 매만지며 고쳐 세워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독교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 되심이며 기독교의 핵심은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하겠습니까? 기독교의 본질은 예수가 구주 되심이요, 기독교의 핵심은 십자가입니다. 믿습니까? 생명을 떠난 육체가 시체인 것처럼 예수 십자가가 없는 교회나 신앙은 죽은 것입니다. 한국 교회를 사랑하는 뜻있는 많은 분들이 우려 섞인 마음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의 교회들 속에 과연 예수님이 계신가? 십자가가 있는가? 라는 것입니다. 교회마다 십자가는 걸려있고 십자가는 우뚝우뚝 솟아있는데 그의 의미와 능력은 용도 폐기된 상태는 아닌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이 각자가 교회가 되어 자신의 영적인 신앙을 스스로가 확인하여 하나님 앞에 바로 세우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치 예루살렘 성전의 예배를 마치고 예수님의 부모님들이 집에 돌아가면서 어제까지도 우리와 함께 했고 당연히 나의 아들이니 예수가 따라오겠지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루길을 내려갔다가 예수가 없는 것을 발견하고 정신없이 찾아서 삼 일길을 헤매다가 예수님을 비로소 찾았다고 하는 이 말씀처럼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잊어버리고 내가 교회를 다니니까, 내가 예배의 자리에 있으니까 당연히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시겠지라고 하는 잘못된 이런 믿음을 오늘 우리는 가지고 있지는 않은지, 들릴라의 무릎 위에서 하나님이 주신 능력의 머리칼을 잘리워 힘을 잃어버린 삼손의 모습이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은 아닌지 내 자신 자신을 먼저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설교의 제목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예수 십자가. 예수 십자가. 나는 과연 나의 삶 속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을 가지고 세상을 살고 있는지 이 시간 성찬 앞에 다시 한번 내 자신을 살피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는 자기 생명을 죽여 남의 생명을 살리신 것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삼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로마서 오 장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리셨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입니다. 그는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로 삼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십자가의 마지막 고통까지도 모두 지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에게 생명을 살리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나라의 팔팔 올림픽이 한창일 때 터키의 옆에 있는 아르메니아 공화국에 대지진이 일어나는 엄청난 세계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만 오천 명이 목숨을 잃고 수만 명의 이재민이 발생하는 엄청난 비극이었습니다.
구 층짜리 아파트가 순식간에 무너져 내리면서 그 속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몰살을 당하는 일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기적적으로 십사 일 만에 스물여섯 살 먹은 젊은 엄마 수잔나의 죽은 시체의 품 안에서 네 살 먹은 딸아이가 생존하여 구-, 구출을 받게 됐습니다. 기적 같은 일이라고 세계의 뉴스에 아주 굉장했던 사건입니다. 나중에 살펴보니까 이 엄마의 열 손가락이 없습니다. 어린 딸이 배가 고프고 목이 말라서 울 때마다 옆에 있던 유리병 조각으로 자기의 손을 잘라 아이에게 피를 먹인 것이에요. 자신의 피를 흘려 딸을 살렸다라는 것이지요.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우리를 살리신 것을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찔리고 상하고 징계받고 채찍에 맞아 십자가에 피 흘리신 고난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구원입니다. 우리의 생명을 살리신 구원인 것입니다. 웬 말인가 나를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네 당하셨나. 할렐루야. 나의 생명을 버려 남의 생명을 구하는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우리는 이것을 흉내조차 내지 못하는 연약한 자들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원을 성찬 앞에 다시 한번 생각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의 생명을 바쳐 다른 사람의 생명을 구하기는커녕 우리는 조금도 하나도 손해보려고 하지 아니하고 용납하지 못하는 참으로 부끄러운 삶을 하나님 앞에 살 때가 너무나도 많은 것을 하나님 앞에 죄스럽게 생각하고 마음에 무릎을 꿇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 생명의 빚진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생명을 바쳐 주님을 위하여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는 못할지라도 최소한 우리의 옆에 있는 이웃들에게 섬김과 봉사의 삶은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것이에요. 생명의 빚을 졌으면서도 조그마한 것 하나 해를 보려고 하지 아니하고 손해 보려고 하지 않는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이 모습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없는지 성찬 앞에 조용히 돌아보고 마음에 거룩한 결단이 있는 은혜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복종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팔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복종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이지요. 성경은 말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은 사술의 죄를 짓는 것과 같고 우상에게 절하는 죄, 죄와 같다고 사무엘상 십오 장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겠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오늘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은커녕 하나님의 말씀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내 생각대로, 내 경험대로, 내 지식대로 세상을 따라가는 나의 모습이 없는지 내 자신을 돌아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복종하는 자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믿음의 사람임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모든 사람이 사람에게 복종하고 우상에게, 세상에 복종하던 자리에서 떠나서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는 자리로 돌아올 때 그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노라 그러면서도 아직도 세상을 따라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뒤로하는, 사람을 쫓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뒤로하는 이 모습이 오늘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아닌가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느냐? 그러면 너 자신을 부인하고 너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나는 주님 앞에 내 자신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는 삶을 살고 있으며 나의 십자가를 달게 지고 예수님 걸으셨던 그 믿음의 길을, 십자가의 그 길을 내가 따라가고 있는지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이 시간 성찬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갈보리 산을 향하여 올라가시던 예수님의 그 모습을 우리의 마음으로 다시 한번 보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예수님의 십자가는 참고 걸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무수한 사람들의 비난과 조롱과 멸시와 천대, 침뱉음과 그 고난 앞에 예수님 도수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입을 열지 않고 침묵하며 인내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여러분 본문의 말씀 이십삼 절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더라. 마지막 고난의 아픔에 그 하나까지도 놓치지 않고 온 몸으로 감당하시겠다고 하는 예수님의 그 고난에, 그리고 그 침묵에, 그리고 그 인내의 모습을 오늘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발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리 가고 싶어도 하나님의 말씀이 가지 말라 그러면 가지 않는 것이 믿음입니다. 내가 하고 싶어도 하나님의 말씀이 하지 말라 그러면 하지 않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내가 갖고 싶어도 하나님의 말씀이 가지면 안 된다 그러면 갖지 않는 것이 믿음이에요. 내가 먹고 싶어도 하나님의 말씀이 먹어서는 안 된다 그러면 먹지 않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성도의 모습이 바로 이러한 모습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라요. 예수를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가고 싶은데 가고, 하고 싶은 거 하고, 갖고 싶은 거 갖고, 먹고 싶은 거 먹는 것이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자유 아니냐. 여러분, 그것은 자유가 아니라 망하는 길임을 기억하십시오.
믿음 안에 실패자가 되고 인생에서도 실패자가 돼서 괴로운 인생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왜 그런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까? 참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참아야 되는 자리에서 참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의 인류의 비극이 어디서부터 시작된 것입니까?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그 순간을 참지 못하고 먹는 그 선악과의 문제 때문에 인류의 비극이 시작된 거 아닙니까? 잠깐의 쾌락을 참지 못하고 그 쾌락에 비교할 수 없는 큰 고통을 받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으며, 잠시 동안의 고통을 참지 못해서 믿음의 정조를 꺾어버리고 그 이후에 인생의 큰 수치와 고통 속에 사는 사람들이 우리들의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다윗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 자리에 잠시 동안의 쾌락을 참지 못하고 밧세바를 취함으로 그의 나머지의 인생이 아들이 죽는 고통을 당하고 침상을 썩일 정도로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지 않을 수 없었던 고난의 시간들이 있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욥을 보십시오. 죄를 지을 자리에서 잘 참고 이겨낼 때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인생을 복되게 하고 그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 보시지 않습니까? 십자가의 길은 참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억울한 일이 있습니까? 답답한 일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참으시기를 바랍니다. 참지 못하여 말하고 참지 못하여 행동했다가 이것이 이후에 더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아픔으로 내게 눌려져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래 참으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열매 가운데도 오래 참음의 열매가 있습니다. 오늘 이 성찬 앞에 참지 못하여 범죄했던 것들, 참지 못하여 예수 믿는 성도의 아름다움을 나타내 보이지 못했던 모든 것들을 회개하며 십자가 지시고 입을 다무시고 인내하시며 갈보리산을 오르시던 예수님을 여러분 다시 한번 마음으로 볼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의 길은 억지로라도 참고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우리가 잘 아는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은 원해서 진 건 아니지만 억지로라도 참고 십자가를 지고 갈 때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게 되고 예수님의 부활의 축복을 누리는 복된 사람이 됐음을 기억하시고 성경에도 기록되어지는 위대한 인생이 됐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는 내가 지고 싶다고 지고 벗어버리고 싶다고 벗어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짊어지고 가는 것이지 목에 걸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끌고 다니는 것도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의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십자가가 여러분의 식구일 수도 있고, 여러분의 십자가가 여러분의 인생 속에 어려움을 주는 문제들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십자가 달게 지고 갈보리 산 위에 예수님을 바라보며 인내하고 나아가는 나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 내가 기독교를 창시해야 되겠다라고 오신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대신 지고 죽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나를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나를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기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즐거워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는 자유함을 입고 찬송하며 걸어가는 것입니다. 자신을 죽여 나의 생명을 살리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하나님의 말씀을 복종하기 위하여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를 짊어지고 걸어가시던 예수님의 그 모습을 참고 견디며 마지막 고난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 아끼지 않고 나를 위하여 흘려주시던 그 예수님의 그 사랑, 찢기시던 그 살의 고통을 오늘 우리가 성찬 앞에 다시 한번 확인하고 내가 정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주님 앞에 살고 있는지 돌아보고 점검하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바라고, 진정한 그리스도인들로 세움을 받아 세상을 향하여 나가 빛이 되고 소금되는 우리의 생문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십자가